발소리 건물 안에. 오른쪽. 이겼네?
<laughs> 아니 저게 뭐야? 야, 맞아도 안 죽어 왜? 아니 왜? 아니 뭐야 그거? 야 핵이냐?
저거는 타고 있어 헬기.
아, 뭐야 이거?
와, 이거 진짜 에바다, 이거.
개에바다 이거. 마지막에 쓰면 개에바다 이거.
와.
야 그냥 이건 몇 대 몇을 한 건데 이거 혼자서. 야 이거 몇 발 뽑혀야 죽는 거야?
아 그냥 진짜 한 세네 명에서 세 판장을 갈아 넣어야 돼.
아 그래?
잡으려면.
얘 탄수 제한이 있어요?
어.
총알 제한 있어?
근데 장전이 되던데?
아니 내가 네가 총알 50 몇 발 남았길래 아 좆됐다 했는데 갑자기 180발 돼 있던데. <laughs> 그러니까 200발인가? 하여튼 이 새끼 총알 어디서 난지 생각하고 있어. 총알 어디서 난 건데?
아 장전이 되던데.
아, 저거는 개웃기네.
와.
아 저거는 진짜 마지막에 쓰니까 너무 사기인데 이거.
아, 그니까.